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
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적 프로토스 발견.
동맹이 전투 중.
듣고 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간다. 나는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가 뭐 랑 알아. 정수가 모자라. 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정수가
적의 재생 능력
보고 있다. 따른다. 랑 알았다. 변화가 온다. 알았다. 나는 수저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알았다. 정수가 많다. 모든 것은 변한다. 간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변화가 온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바. 듣고 나와라, 클레벡. 야가들아 무리에 새 우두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변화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따른다. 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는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정수가 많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광물이 더 필요해. 얼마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나는 수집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완료.
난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뭘 바르냐? 준비됐다. 듣고 있다. 나는 따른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는 사령관에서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베스핀 가스가 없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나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변화해야만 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일어나라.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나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나는 변화한다. 보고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정수는 내가 갖는.
베스핀 가스가 없어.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광물이 모자라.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알았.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베스핀 가스가 없어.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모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소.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어서 가라, 글래빅.
동맹이 전투 중 공격받고 있어.
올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난 살아있다.
변이 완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크룬, 서둘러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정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와라, 벌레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로봇 누가 도와줘. 어택 땅으로 고고!
나는 따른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정수가 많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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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적들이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에 합류해라, 벌벌. 나는 변화한다. 변화가 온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정수가 많다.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저 온다. 나와라, 벌레야.
보스로 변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변화할 시간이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어쩔, 그건 안 돼. 어쩔, 그건 안 돼.
나는 변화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수가 모자라. 일어나라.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멀달의 휴식이 끝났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나는 수집한다. 야, 알았다. 나는 변화한다. 보고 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듣고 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변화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고수로 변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모든 것은 변한다.
있잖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캐리할 준비를 해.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연구 완료. <laughs> 똑같아, 똑같아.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아, 아, 그나저나 빨리 여길 뜨시죠.